성 토마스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임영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부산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삼계성당 임영민 안드레아 주임 신부입니다. 오늘은 토마스 사도 축일입니다. 축일을 맞이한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길 기도드립니다. 토마스 사도는 갈릴레아 출신으로 갈릴레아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였고 예수님의 공생활 시초부터 사도로 불리움을 받은 12사도 중 한 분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토마스 사도의 행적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다 지방의 베타니아로 가시려고 할 때에 제자들이 만류하였습니다. 선생님, 얼마 전만 해도 유다인들이 선생님을 돌로 치려고 하였는데 그곳으로 다시 가겠습니까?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하느님을 모독한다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쌍둥이라고 불리던 토마스가 나서서 제자들에게 우리도 함께 가서 그와 생사를 같이 합시다 하고 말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해 토마스 사도의 성품을 읽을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유다로 가려는 예수님을 말리지만 토마스 사도는 죽음을 불사하고 따르려는 열정적이고 강직한 성품의 제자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토마스 사도는 솔직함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행하시던 중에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토마스는 주님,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고 말씀드립니다. 인간으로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서 인간은 무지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토마스 사도는 자신의 무지를 솔직히 인정하고 겸허하게 주님의 뜻을 여쭈어 봄으로써 신앙인의 자세를 드러내 보입니다. 또한 오늘 복음에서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자 토마스는 나는 내 눈으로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예수님께서 이 말을 도청이라도 하였던 것처럼 다시 발현하셔서 토마스에게 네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아라. 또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못에 박힌 사랑의 손을 의심이 많은 토마스의 손으로 다가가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믿지 못했던 토마스에게 나무라지도 않으시고 자유로움으로 다가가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토마스는 감동하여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사도들 중에 예수님을 하느님이라고 고백한 것은 토마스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토마스 사도는 강직하고 솔직하여 거짓과는 타협을 모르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아는 것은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신앙인이었으며 확실하기만 하면 자신을 온전히 투신하여 그대로 믿고 실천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서기 52년 인도에서 복음을 전파하다 토마스의 언덕이라는 첸나이 시내가 내려 보이는 언덕에서 토마스 사도는 순교하게 되고 그곳에 성 토마스 대성당이 세워져 모든 신앙인들의 모범이 됩니다. 사도 토마스 성인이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임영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임영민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